문성화입니다. 지나가던 문과생입니다. 내년에 쇼미더머니 열두 번째 시즌이 런칭된다고 하죠. 십일 시즌 거하게 말아먹고 끝난 줄 알았더니 이거 뭐 이 페이지인가요? 지난 유월에 출연진 섭외 등 준비가 거의 마무리됐고 올해 팔월 이십일부터 구월 이십육일까지 참가자를 모집할 예정이라니까 지금 한창 모집 중이겠네요. 엠넷 개국 삼십 주년을 맞아 삼 년 만에 부활하는 셈이라는데 삼십 주년 기념이 축제가 될지 장례식이 될지는 힙합 리스너 여러분들의 힘에 달렸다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이렇게 냉소적인 이유가 다 있습니다. 바야흐로 그 언제냐 가까운 과거 온 세상이 힙질이로 가득하던 쇼미더머니 리즈 시절 전 언제나처럼 홍대병 걸려서 비판하다가 꼰대소리 들었더랬습니다. 그 시절 온갖 욕 처먹으면서 힙합을 깠는데 아 저도 사람인지라 논리로 다가가는데 무지개 반사식 무논리로 까임당하니까 빡치더라고요. 그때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원한과 증오 아니 이야기들을 한번 꺼내보려 합니다. 음악의 필수 요소는 가사, 박자, 그리고 멜로디입니다. 여기에 비추어 랩은 특수한 면이 있죠. 가사와 박자만으로 음악을 구성해내니까요. 이런 부분에서 랩은 판소리와 그 맥락이 비슷합니다. 중세 유럽에서는 음유시인, 고대 그리스에서는 서사시가 같은 맥락으로 통하죠. 컨벤셔널한 음악 중에서도 애니메이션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의 오에스티 중 하나인 언제나 몇 번이라도가 조금 멀긴 하지만 개념이 비슷합니다. 이 노래 가수분의 목 건강이 크게 상하셨다가 회복하며 부르신 노래인데 그래서 멜로디가 비교적 평이하고 가사에 중점을 둔 음악이죠. 가사와 박자 중심의 장르적 특성은 충분히 흥행성이 있습니다. 상술한 여러 사례로서 역사적으로 증명되었죠. 조선 민초들의 소울을 사로잡은 장르적 성취가 보통 일은 아니죠. 랩은 충분히 좋은 장르입니다. 하지만 장르가 좋다고 사람들도 좋으라는 법은 없죠. 저의 힙합 혐오는 바로 이 본질적 가치로부터 멀어진 겉멋충들의 기승에서 시작됩니다. 후천적 혐오증이란 것이죠. 정확히는 특정 기관의 국힙에 대한 혐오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들의 가장 큰 문제는 가사입니다. 가사를 너무 못 써요. 더럽게 못 씁니다. 가사가 기본기인 장르에서 가사를 못 쓰면 이건 그냥 이 옥타브도 안 올라가는 음치가 가수하겠다고 나대는 거랑 뭐가 다릅니까? 일단 무슨 의미인지조차 모를 가사가 너무 많고 의미불명 옹알이로 비트 템파 메꾸는 것조차 버거울 때가 많죠. 그따위 쓰레기 가사 써놓고 대충 피처링 가수 모셔다가 멜로디로 쇼 보는데 그게 랩입니까? 디스전을 한다고 욕을 박아도 창의성 없이 날것 그대로의 육두문자 때려박는 게 전부인 문장력이 현실입니다. 이따위 가사로 대체 무슨 랩을 하겠다고 나대는 건지 참으로 이해가 안 됩니다. 이미지가 좀 망가져서 그렇지 전 개인적으로 정상수 씨가 이 부분에서는 다른 힙질이들 다 찍어 누르고 일 티어라고 봅니다. 비트가 좀 단조롭긴 하지만 최소한 가사는 대가리 박고 배워야 돼요. 사실 이보다 더 큰 문제가 하나 더 있죠. 찌질함입니다. 요즘 래퍼들의 찌질함은 너무 찌질해서 차마 입에 담기도 싫을 정도입니다. 군대도 무서워서 쨘 쫄부들이 에이케이 사십칠 딸딸딸 어쩌고저쩌고 나부대는 거 보면 그냥 한심해서 말이 안 나옵니다. 뭐 하나 부족함 없이 곱게 자라서 인생 최대 고난이 엄마 등짝 스매싱인 애새끼들이 뭐 갱이 어쩌고저쩌고 갱갱갱하는 꼬라지 보면 이건 그냥 말초신경에서부터 면역 거부 반응이 올라와요. 이 역겨움의 원인은 바로 거짓입니다. 등 따습고 배부르게 유복하게 자란 해피 코리안이 면상에 먹칠하고 할렘 흑형 소울을 김빠이 치려하는데 그게 어떻게 안 역하겠습니까? 차라리 퍼프대디 마냥 시원하게 갱단 보내서 투팍 샤커 벌집 만들고 빵에 처박혀보기라도 하고 그런 가사 썼으면 말을 안 했죠. 이 대목에서 다시 한번 영도동 피카츄 정상수 형님이 얼마나 힙합 그 자체인지 알 수 있죠.
이 막 그런.
경찰 무서워서 범죄도 못 저지르고 군대 무서워서 나라가 인정한 닉부이치치가 되길 자처하고 엄마 무서워서 비행도 제대로 못한 찌질이들이 뇌내망상으로 독한 척 센 척 가사 써내려가는 꼬라지. 이 거짓됨에서 악취가 안 날 수 없죠. 게다가 이 찌질이들 속알머리는 또 얼마나 좁습니까?
어,
이거 한방에 죄다 소금 맞은 민달팽이 마냥 개거품 물고 뒤집어져서 뻑큐먹 어쩌고저쩌고 뒷성 걸던데 미필 새끼들만 개거품 물고 군필자들은 담담하게 받아주는 부분, 이찬혁 님이 쌩까는 것까지 완벽하게 찌질했죠. 아니 이찬혁 님은 해병대 나오셨어요. 미필 새끼들이 군필자가 안 멋지다면 안 멋진 거지 어따 대고 겸상.
힙합은 안 멋져.
저의 음악적 오리진은 락입니다. 초등학교 컴퓨터 수업 시간에 대가리 쳐박고 소리 죽여 크라잉넛 지독한 노래 따라 부르던 싹수 노란 락린이었었죠. 그때부터 이상한 노래 듣는다고 주변에 핍박을 받아온 것이 제 삶의 역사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래서 올해 마이너를 전전했던 힙합이 쇼미더머니라는 등용문을 열어젖힌 것에 개인적으로 참 반가웠어요. 동병상련이랄까요. 하지만 거기서 튀어나온 것은 미필 아가리파이터 힙질이들이었고 열어젖힌 것은 등용문이 아니라 혼문이었죠. 결국 열한 시즌을 이어와 남은 것이라곤 번 돈으로 브로커 사서 군대 찐 찌질이들과 더 망해버린 힙합씬뿐이었죠. 실제로 최근 힙합씬은 아예 초토화 상태입니다. 이름만 대면 알만한 네임드 래퍼들도 콘서트 매진이 안 돼요. 이건 심각한 겁니다. 사실 이제 와서 쇼미 새 시즌을 준비한다고 나선 것도 쇼미 사라지니까 힙합씬이 다 뒤져서라는 풍문이 있죠. 방송사가 뭐 상업장르 심폐소생술하는 덴가 싶으면서도 방송 하나 끝났다고 뒤질 장르라면 그 장르는 뒤지는 게 맞.
함께 복사하자.
아무튼 뭐 문을 빕니다. 잘 되면 잘 되는 거죠. 비판은 할지언정 고춧가루 뿌릴 생각은 없습니다. 하지만 제 유튜브 알고리즘에 그 찌질이들 세숫대 하나 안 비춰주었으면 하네요. 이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저는 마저 지나가 보겠습니다.